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오늘 여행 이야기는 춘천 레트로 카페 이야기입니다. 2박 3일 춘천 여행 가요. 사실 이 여행을 계획한 건 이쯤이면 봄날의 춘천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가볍게 춘천 이곳저곳 둘러볼 생각이었는데요. 전날 뜻하지 않게 강원도 폭설로 춘천은 겨울로 역행하고 있었어요. 풍경을 주제로 한 여행은 무리일 것 같다는 생각에 카페 투어할 곳 찾았습니다. 춘천역 도착해 춘천 중앙시장 찾았어요. 지금 찾아가는 춘천 레트로 카페는 중앙시장 이름 없는 카페로 알려져 있지만 이 레트로 카페는 중앙시장 건너편 골목시장 안에 있어요. 지도 찾아보지 않았다면 무작정 중앙시장 찾아가 시장 구경하다 카페 찾는 거 포기하고 시장 먹부림하고 놀았을 것 같아요. 카페 소개글에 춘천 중앙시장 간판 없는 카페라 쓰여 있어서 이 건너편 골목시장도 중앙시장의 일부인 줄 알았는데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이 골목시장은 나름의 이름을 갖고 있고 중앙시장과는 별개라고 해요. 다녀온 지 좀 돼서 그 이름이 기억나진 않습니다. 네이버 지도에 표기된 장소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소개글과 달리 간판이 보여요. 상미라는 다방 상호 아래 영문으로 쓰여 있는 고인물이 지금 제가 찾아가고 있는 춘천 수플레 맛집이에요. 네이버 카페 소개글과 달리 간판이 멀쩡하게 있어 어리둥절했습니다. 간판 없는 카페란 말에 꽂혀 아리송한 마음을 갖고 계단 따라 올라가는데 이 의자 발견하고 빵 터졌어요. 찾으시는 그곳이 바로 이곳이 맞습니다래요. 카페 진장 센스 오집니다. 신비주의 카페에 대한 호기심이 더욱더 증폭되는 순간이에요. 카페 내부는 이래요. 몇십 년 전통을 지키고 있는 다방 분위기를 기대하고 들어섰다면 살짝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레트로, 뉴트로 또는 할매 감성을 단순 노후화되었다 낡았다 정도의 선입견을 갖고 있는 초보 할매니얼이라면 첫 경험으로 좋은 장소가 될 것 같아요. 이곳은 카페지기님 친구 부모님이 창고로 쓰던 공간을 임대해 꾸린 카페라고 해요. 사실 시장 안에 수플레 카페가 있다는 것도 생소했는데 형편껏 창업하다 보니 그렇게 되었다고 해요. 내친 김에 간판에 대해 물어봤는데요. 간판도 원래 없었는데 설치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합니다. 네이버 카페 소개글 문구에 대해 오해가 풀렸어요. 진장이 정정 신청을 한 상태인데 아직 그대로 소개글이 나가는 모양이에요. 언뜻 보기에 청년 사장님이신 것 같은데 자신의 소신을 갖고 차근차근 불려나가는 것 보니 응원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엄청난 인테리어 공사비 들인 카페는 아니지만 수입이 생길 때마다 하나하나 장만해가며 꾸려가는 모습이 인상 깊은 카페예요.
전 딸기 치즈 수플레 케이크와 함께 곁들일 아인슈페너 주문했어요. 수플레는 접시를 살짝 흔들면 파르르 떨어요. 사실 이 카페에서 앉고 싶은 좌석이 있었어요. 사람 보는 눈은 모두 같은 것 같아요. 제 눈에 좋아 보이면 남의 눈에도 좋아 보이는 법이에요. 누군가 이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 혹시나 주문한 음식 나오기 전 자리를 비우지 않을까 기대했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창가 다찌 좌석에 앉았는데 은근 이 자리도 마음에 듭니다. 창밖의 풍경은 그 자체가 할매 감성이에요. 뭔가 언밸런스한 느낌이 재미진 카페 고인물입니다. 뭐든 처음이 어렵지 그 다음은 순식간이에요. 한번 포크로 뜬 수플레가 입안에서 사르르 녹고 그 맛을 다시 맛보고자 또 한 번 뜹니다. 크림 잔뜩 올린 수플레와 함께 곁들이기엔 too much일 것 같기도 한 아인슈페너인데요. 아인슈페너는 예쁜 커피잔에 나올 것 기대해 주문했는데 일회용 컵으로 등장했어요. 예쁜 잔에 나왔다면 수플레와 더 환상궁합이었을 것 같은데 그 점이 아쉬웠어요. 물론 맛은 좋아요. 부드러운 달달함과 쌉싸름한 맛을 동시에 호로록하는 아인슈페너만의 매력을 잘 담았습니다. 비교적 덜 붐비는 시간에 와서 푹신한 수플레와 부드러운 아인슈페너를 여유롭게 즐길 수 있었어요. 먹방 중 들려오는 레트로 감성의 음악은 절로 고개를 끄덕이게 하는데 음악 듣느라 먹부림이 끝나고 한참 지난 시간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었어요. 집 근처에 이런 수플레 맛집 있다면 1일 1 수플레 할 것 같아요. 레트로 감성 좋아하는 1인이라 건물의 낡음에 큰 거부감이 없어요. 하지만 건물이 너무 오래돼서 화장실이 걱정이었어요. 카페에 들어서기 직전 반계단 위에 있는 외부 화장실 힐끔 보고 들어갔는데요. 카페 나오면서 들어가 보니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었어요. 굳이 주변 깨끗한 화장실 찾을 필요는 없을 듯해요. 카페 고인물은 춘천 닭갈비 골목과 가까운 편이에요. 춘천 여행 오면 닭갈비 한 판 생각나는데 닭갈비 먹고 느긋하게 쉴 춘천 카페 찾는다면 할매 감성 무장한 시장 골목 카페 찾아보는 거 추천해요. 춘천 여행 마지막 날 찾은 레트로 카페는 광장상회예요. 이름만 들으면 서울 광장시장 어느 한 구석에 있는 과일 가게 같지만 커피집이에요. 한국에 그런 지명이 있나 싶을 정도의 생소한 이름을 가진 어느 농촌 읍내에 있을 법한 풍경이 이 춘천 카페의 첫 인상입니다. 강원도청이 있을 정도로 나름 강원도에선 잘나가는 춘천 바닥에 이런 외관은 신선합니다. 왠지 저 가게 미닫이 문 열고 들어가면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 같아요. 이 호기심은 자연스레 그 안으로 인도합니다.
폴라로이드 사진 하나하나에 이 춘천 카페에서 맛볼 수 있는 음식이 찍혀 있어요. 카운터에 있는 이 사진들은 메뉴판이에요. 참 재밌는 발상인 것 같아요. 메뉴판 옆으로는 LP판과 턴테이블이 있는데 이 소품이 이곳의 인테리어 컨셉의 정점을 찍습니다. 카페 안을 이 턴테이블에서 나오는 잔잔한 음악이 감싸고 있는데 사실 블루투스 연결한 거라고 해요. 실제 턴테이블로 음악을 들을 수 있다고도 합니다. 이것저것 구경하느라 주문을 깜빡하다가 다시 메뉴판에 집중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주문한 건 인절미 크림 비엔나와 인절미 크로플이에요. 정식 오픈 시간보다 일찍 와서 아직 인절미 준비가 안 돼 기다려야 한다고 해서 기다리겠다고 했어요. 주문한 메뉴가 완성될 때까지 카페를 둘러보기로 했어요. 카페에 들어서면 가게가 있고 작은 쪽문을 열고 나가면 안채가 있어요. 아마도 이 공간은 누군가의 가게였고 집이었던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브런치 시간이라고 하기에 살짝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손님은 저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더 편하게 내부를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카페라기보단 살림의 흔적이 더 많은 곳이에요. 오래전 누군가 사용했을 법한 살림살이들이 안채 마당 한쪽에 정돈되어 있어요. 안방에 걸려 있었을 것 같은 거울과 시계 앞에서 오늘의 날을 기록해 봅니다. 마당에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는데 이 앞에 잡동사니를 쌓아놔서 올라갈 수 없었어요. 안채에 들어가면 오래전 거실 또는 방으로 사용했던 공간을 각각 색다르게 꾸며놨어요. 자신의 취향에 맞게 방 골라 우리만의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방들은 크지 않아 여럿이 즐기기엔 좀 협소할 것 같아요. 둘이 꽁냥거리기 좋은 그런 공간이라 춘천으로 커플 여행 오거나 데이트 즐기러 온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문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위 높은 애정 행각은 삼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카페에 인절미가 도착했고 제가 주문한 메뉴가 완성되었어요. 카페 전체 둘러보면서 안채에 있는 좌식 테이블에서 먹을까 했는데 그냥 카페 창가 자리에서 맛보기로 했어요. 비엔나 커피 위에 올라가 있는 인절미 꼬치와 크로플 위에 올라가 있는 인절미가 특색 있는 춘천 카페예요. 한식과 양식의 조화가 이 춘천 카페 브런치 시간을 인상 깊게 합니다. 크로플 위에는 인절미뿐 아니라 크림도 넉넉하게 올려져 있어요. 같이 주문한 인절미 크림 비엔나에 올려진 크림과 같은 크림인 듯해요. 고소한 인절미 가루와 크림이 섞여서 그런지 엄청 고소고소합니다. 크로플 한 입 크기로 썰어 인절미와 함께 콕 찍어 크림까지 찍었어요. 바삭하면서도 고소쫄깃한 다양한 식감과 맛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특히 인절미의 말랑말랑한 식감이 이 춘천 카페를 기억하게 할 만큼 인상 깊게 다가와요.
인절미 크림 비엔나도 완전 별미예요. 비엔나 커피 위에 꼬치처럼 올려진 인절미는 방금 전 먹은 인절미 크로플 위 인절미와 동일해요. 비엔나 커피 윗부분을 장식하고 있는 크림이 딱 먹기 좋을 만큼 묻습니다. 크림 묻은 인절미는 진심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떡을 그리 좋아하진 않지만 인절미랑 무지개떡은 애정하는 편이에요. 춘천 레트로 카페 광장상회에서 인절미 간식으로 먹을 땐 크림을 같이 곁들여 먹으면 좋다는 꿀팁 챙겨갑니다. 이 인절미 메뉴는 진짜 별미예요. 할매 감성 인절미와 초딩 감성 크림의 조화는 그 자체가 환상입니다. 요즘 카페 가면 비엔나 커피 아인슈페너를 자주 주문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커피가 레트로 감성과 잘 어울리기도 하고 부드러움과 쌉싸름함을 동시에 맛볼 수 있는 재미가 마음에 들어서이기도 해요. 사실 주문한 두 메뉴가 깔맞춤한 것 같아 인절미 크림 비엔나와 같이 이 카페 시그니처 메뉴로 알려진 소금 라떼를 주문할까도 고민했는데요. 이렇게 주문한 거 잘한 듯해요. 인절미로 무장한 두 메뉴가 소꿉놀이 하는 듯한 재미를 줍니다. 춘천 카페 광장상회는 레트로 느낌의 갬성 사진 담을 수 있는 사진 맛집이에요. 예쁜 사진 여럿 남길 수 있어 좋고 맛난 인절미 맛봐서 좋지만 머무는 내내 할매 감성 돋는 음악을 들을 수 있어 좋았어요. 춘천 여행 첫날 찾았던 레트로 카페 고인물도 좋았지만 마지막 날 찾은 이 춘천 카페도 good이었어요. 춘천 여행 중 시간여행 떠나는 느낌을 주는 춘천 카페 찾고 싶다면 춘천 중앙시장 근처에 있는 춘천 카페 고인물 수플레와 춘천 동부시장 근처에 있는 춘천 카페 광장상의 크로플 완전 추천합니다. 오늘 여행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여행 이야기로 또 만나요.